오늘은 이제 피디님께서 음, 어떻게 보면은 인셀덤의 이단아가 되셨잖아요.
그렇죠.
어, 솔직히 어, 좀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피디님이 대리점장이시고 대리점장님들은 제가 알기로 정기적으로 모임 같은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음, 근데 사실 좀 약간 안 예쁜 눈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지 않아요?
많아요. 어, 그게, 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걸 바깥에서 다단계라고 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은 교, 그러니까 심지어 이게 바깥에서 들으면은 나는 맨 처음에 그 안에 있을 때 우리 수석 대표님이 사람들이 바깥에서 나보고 교주라고 한다고 그러길래 그거를 잘 이해를 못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바깥에서 보니까 그게 충분히 이해가 가더라고요.
어,
그게 이제 너무 열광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카톡방이 대리점장들만 있는 방이 한 지금 네 개인가로 내가 알고 있거든요.
어, 음.
근데 그게 거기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보통 천오백 명씩 들어와 있어요. 음, 음. 천오백 명. 지금 제가 들어와 있는 방만 해도 제가 두 번째 방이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천사백 명이 넘어요.
그러면 대리점장님들만 거의 오천 명이 넘는 거네요?
천사백 명이 넘어요.
오, 오, 육천 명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숫자적으로는 그런데, 어, 저번에 그 대리점장 교육을 가보니까, 어, 한 사천오백 명 있다 그러더라고요.
활동하시는, 와, 대박이다.
사천오백. 근데 어차피 이거는 대리점장 사업이기 때문에 대리점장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시작하면.
어, 그렇구나.
음, 음.
근데 그 사천오백 명 중에 연정민 피디님이 핑크 펭귄이잖아요. 지금 옷도 핑크인데, 오늘. <laughs> 음, 근데 이제 이 핑크 펭귄에 대해서 사람들이 갖는 시선이 좀 따가울 때가 없- 없었어요, 피디님?
협박이 많이 들어오죠. 본부에서. 그 특히 이제 이게 본부도 어, 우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수석 대표나 이런 사람들이 그런 말 하는 건 아니에요.
아, 음.
그런데 이제 제 라인이 있잖아.
아, 아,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무슨 팀, 무슨 팀 막 이런 팀, 어, 팀이 있어요.
네.
뻗어 나가가지고 팀이 있어. 그러면 이제 그 팀에 제일 먼저 시작한 대리점장이 결국은 이제 야, 너 안 들어오면은 재계약할 때 불이익이 있어.
음.
그러니까 참석해야 돼.
어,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음. 그리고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월초에 대리점장 교육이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거든.
네. 어, 그렇구나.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대리점장 교육이 연령대별로 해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식으로 연령대별로 하는데, 어, 그것도 어, 맨 처음에는 뭐 새로운 게 있을래나?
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호기심에 갔는데, 갔는데 이제 또 역시나 하는 마음에 안 가죠. <laughs>
저 갑자기 근데 피디님 보니까 저 옛날에 좀 기억이 나는 게 저 학원장들도 그 저희가 이제 그 프랜차이즈를 달면은 그 교육이 있어.
음, 음, 음.
의무 교육이 있는데 그 안에서 이단아가 저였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물론 물론 좋은 정보가 있는 날도 있는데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엄청 열심히 학원 오픈하고 한 이 년 동안은 엄청 열심히 갔는데 이 년 동안 내가 계속 느꼈던 건 아, 시간 아까워.
아, 음,
차비 아까워. 그 시간에 우리 애들 그러니까 이 생각이 드니까 점점 발길을 끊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단아가 된 거예요.
음, 맞아.
근데 뭐 이단아가 됐다고 해도 어, 잠깐만요, 피디님. 네, 돌아오셨나요, 피디님?
어, 미안합니다. 예, 전화가 와서.
네, 아, 전화, 어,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그때 약간 그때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피디님도 조금, 근데 그렇게 하면 좀 외롭거든. <laughs> 다른 원장들하고 다른 길을 가기 때문에. 그래서 좀 그런 게 좀 궁금하기도 했고, 그럼 피디님은 일단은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게 시스템에 올인을 하는 게 아니라, 연정민 올인하잖아요.
음.
연정민에 대한 올인.
그렇죠. 아, 예. 예. 저에 대한 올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럼 피디님, 네.
그리고 회사에서는 그거를 어떤 룰로 묶어놨겠지만, 어, 물론 개중에는 안 들어오고 일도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어, 이렇게 해야지만 된다는 게 맞아요. 근데 너무 이 그 라인에서 그 추종자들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음, 음, 음,
너무 이제 그거를 왜곡을 하는 거지.
음.
예를 들어서 방향성이 수석 대표님이 야 이런 방향으로 가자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방침을 딱 내려놓으면은 이게 내려오면서 커져 버리는 거야.
아,
탈이 붙어서 그러니까 말이 소문이 퍼지면 커지는 것처럼 이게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문제점이 있고 그리고 이거를 예를 들어서 대리점장들도 다 사- 사실 어떻게 보면 어 먼저 시작했다는 거 이외에는 다른 게 없거든요.
음, 음, 맞아. 음,
근데 이제 거기서 그거를 이제 만나서 가보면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음,
그냥 얘기하다가 밥 먹고 오면은 다섯 시, 여섯 시인 거야.
맞아.
그거 말이 안 되잖아.
맞아요. 어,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그런데 이제 식상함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가 이제 쭈구리잖아.
음,
왜냐면 결과도 못 내고 매출도 없고 사재기를 해서 오갈 데도 없고 그러니까 더더욱 거기 가서 앉아 있으려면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어, 음,
야, 너 대리점장이니까 빨리 그만두고 여기에 올인해. 근데 이제 원래 나 같은 경우는 그런 말을 안 했어도 올인을 이미 시작을 하고 있는 거거든.
음, 음, 어, <laughs> 그쵸.
어, 완전히 이- 이- 확 바뀌어가지고.
음,
그러는데 그런 말들을 너무나 서슴지 않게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음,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배짱이에요. 왜냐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회사에서도 어, 대리점장을 일단 한번 시키고 나면은 무조건 내쫓는 게 저는 목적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그쵸. 내 식구가 된 거니까.
음, 음. 그럼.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성장을 못한다 해도, 그럼 회사 입장에서 볼 때 성장을 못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은 어, 사람은 어떻게 변할지 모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못하다가 잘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못해도 없는 것보다는 또 있는 게 낫고 그렇지 않아요?
음, 그치. 그렇지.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다가 보면은 아, 쉽게 내보내지는 않을 것이다. 뭐 어떻게 해서라도 끌고 올라가려고 하겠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회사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은 또 답이 나오니까 그럼 너네 뭘 하든지 말든지 그냥 마음대로 해라.
음, 음,
나는 내 마음대로 한다.
음, 음.
결론은 매출 아니에요?
맞아요.